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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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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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천구백 트에서 영 점 영칠 퍼센트 시시포스의 눈덩이. 한번 봅시다.
Nope. Nope.
올 때 점프.
Nope. Nope.
씨, <laughs> 잠깐만. 아, 미끄러. <laughs> 첫 번째 구간에서 난 안 되는데. 아! 아! 아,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? 잠깐만. 눈 타이밍에 밟고 올라가야 된다고? 아, 아.
Nope.
아, 저기를 밟으라는 거구나. 아, 제발요! 돈, 어, 여기서? <laughs> 씨발. 어, 안 피해지고. 야, 야, 여기서 오백 초를 썼다고? 아, 개반해, 이거. 나. 하! 어, 잠깐만. 얘, 여기 있다, 모셔. 얘 모시면 저 위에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잠깐, 눈 찼다. 오케이. 그럼 저 위에서 나오는 거 하나밖에. 아, 아! 일단 아래에서는 안 나와요. 오케이. 이제 아래, 잠깐. 모셔, 모셔. 아! 아! 아, 씨발, 미끄러워. 아! 아! 여기도 못 넘어가겠어. 맵이 너무 어려워요. 여기서? 지금. 오케이. 아! 아! 이게 뭐야? 아니, 저 어떻게 해, 저거는? 아이, 씨발, 진짜. <laughs> 짜증나. 아, 아니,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, 이거 진짜로 다. 아! 아, 난 그냥 소소하게 첫 구간만 넘고 싶어. 난 클리어를 노린 것도 솔직히 아니거든. 전 진짜 작은 꿈이거든요. 아!
태초마을이야.
<laughs> 씨. 아, 진짜, 아, 진짜 아니라고 해주세요. 진짜로 다. 아, 진짜. 아, 싫어.
아, 타이밍 진짜 씨발 존나 빡친, 빡센 거 아니에요 이거? 나 이거 못하겠어. <laughs> 이거 제가 깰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 같은데요 맵이? 딱 두 번째 패턴까지만 넘어보자. 점프 밟고 점프 점프. 아, 아! 아, 이거 어떻게 넘어가냐고 저거. 아니 아니 저거 어떻게 하냐고. 아니 개빡치네 진짜 게임. 아니 할 거 다 하면 좀 넘어가게 해줍시다 좀 진짜 저거. 이렇게? 여기? 그래 가져가보자 한번. 눈덩이 한번 실드 써봅시다. 근데 이러면 스프링이 안 박나? 어 됐다. 제발! 아! 아 슈마메 개 쌈노잼이야. 양마템에. 한 번? 두 번? 어. 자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아 답답해. 약간 이런 류 게임 나 같은 경우는 못하면은 뭔가 속이 근질근질해. 그냥 답답하고. 아, 딱 이번 패턴만 넘어봅시다 진짜 오늘. 하나씩 제설이 돼. 이거 이거 하나 잡고 가는 게 근데 제일 낫기는 해. 됐다. 한 번 더 흔들어야 되네. 아, 나. 아, 너무 급해. 근데 마음이 안 급할 수가 없는 게 오른쪽에서 또 눈덩이 쏘잖아. 이거 치워봐 이거 좀. 그리고 이거 스마일.
보다 보다 답답해서 내가 암 걸리겠다.
야, 이거 직접 해봐 이 진짜.
끼끼 귀요미.
태초 가는 거에 느끼는 코짱.
오케이. 아유, 저 사실 이 맵은 눈썰매장이 아닐까? 어차피 못 깰 사람들은 방구석에서 썰매장 타라고 만든 맵이 아닐까? 슈.
뿅. 개꿀잼. <laughs> 한번 크게 흔들어서. 아니 크게 흔들었는데 왜 나는 안 돼? 아!
힘들 때 우는 건 삼류다. 힘들 때 참는 건 이류다. 힘들 때
노잼. 쓰레기 게임. 개노잼. 똥게임. 아, 왜 넘어? 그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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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이거 말고요. 이거 말고요.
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다.
이거 직접 해봐. 이.
이 단계 두 번째 집게에 걸리면 만원.
그럼 난 세 번째 집게 두만원.
나도 세 번째 집게에 이만 원.
오, 방금 타이밍 뭐야? 목인 병신아. 니 돈 날라가는 소리지. 이런 게임 할 때 맵 제작자 욕 참 많이 했었는데, 별의별 상욕 다 하면서 했었는데, 다른 게임 할 때는. 아, 저 욕을 언제 했어요. 오호. 피해! 오케이. 한번 흔들고 찍고 넘어갔다가 피하고 한번 그렇지. 피하고 올라가고. 잠깐만. 위에서 나온 다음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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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루이지. 오케이. 좀 날렵해진, 가벼워진 느낌이 좀 든다. 씨, 어떻게 이걸 자꾸 떨어지냐고.
이게 플라시보 효.
솔직히 일 구간 요거 삐부 템템버린 같은 애들 일 구간도 절대 못 넘어. 이거 인정? <laughs> 벌레들 먹이지 말라고? 야, 그래도 벌레 취급은 좀 적당한 것 같고요. 사실상 이거는 오늘 깰 거 아니면은 세이브 오만 원 포기하는 게 아니? 맞아. 오늘 여기까지 하자. 야, 이거 한번 날 잡고 해보자. 오늘 깨긴 좀 힘들 것 같고 날 잡고 한번 해봅시다. 현황 한번 가야겠는데 간만에.